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프레딧 브리온에서 단장을 맡고 있고요.
아무래도 지위가 조금 있죠, 단장은. 조금 이제 좀 높은 데 있지.
근데 뭐,
팀 전체를 관리하면서도 감독이랑 소통을 많이 하고 연봉도 많이 받고 지위가 있으니까. 아니 근데 그 여러분들 그 정석이가 그 학원 원장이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아카데미?
아, 학원은 정리했어요. 예.
근데 망한 거야?
아, 뭘 또 망해.
<laughs> 아니야?
그쪽은 이제 다른 쪽에서, 예, 그 학원은, 그쵸, 그쵸.
아, 없어진 건 아니고? 그 제가 그 정석이랑 합방한다고 글 남겼을 때 뭐 이제 댓글로 이렇게 적어주신 분 계시는데 SK한테 KTF가 결승에서 두 번씩이나 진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어, SK가 F.
라는 거를 박정석한테 질문을 줬어요.
뭐, 저희 알잖아요. 그 정규 시즌 23연승 했잖아.
그치.
그렇게 했는데, 거기에 여기 주범이 여기 딱 있네요. 뭐, 저랑 민영. 결승에서 저희가 결승만 하면은 이상하게 다 졌어. 나도 그렇고 형도 그렇고. 이게 정규 시즌 때는 되게 또 잘했었는데 이상하게 결승만 가면 이상하게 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원인을 좀 분석해봤지.
아 진짜? 뭐 때문에 진 거야?
또 우리는 너무 너무 모래알이었어, 모래알. 아, 우리는 이제 이 약간 똘똘 뭉쳐가지고 이런 게 조금 약했잖아, 당시에. 뭐 흔히 레알 마드리드라고 하는 그런 팀이었는데 좀 그런 중요한 경기 때 우리가 똘똘 뭉치지 못한 느낌?
나 때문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형, 뭘또 <laughs> 왜 이래, 형. 나 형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지금 왜 그래?
아니.
옛날에 프로리그 보면은 한빛소프트, SK텔레콤, KOR, 우리 KOR한테도 졌잖아.
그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박정석입니다만은 작전 좋습니다.
지금 아, 거기에다가
아, 마지막이죠. 박정석 또 마지막 프로카 전사
그렇죠.
이상하게 결승만 하면 이상하게 졌어.
맞아.
우리가 그러니까 맨날 하던 원 패턴으로 했어. 예?
진호 때문 아니야? 아닌가?
우리는 맨날 하던 대로만 했어. 그래서 결승에서도 똑같이 해도 사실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형은 누구한테 졌지?
다 태규한테 졌었나?
아, 이거는 강민 선수의 컨트롤이 돋보였는데 받쳐줄 수 있는 지상 병력은 전태규 선수가 많아요. 예.
누구 잘못이 어디냐고 다 잘못한 거고 뭐 진짜 뭐 누구 한 명 꼽으라 그러면 뭐 수영이 형 꼽아야지 뭐.
그치? 맞아.
Surprise,
그 당시 감독 꼽아야지 뭐 어쩔 수 없잖아. 한 명 꼽으라 그러면. 그리고 이 질문 말고 좀 다음 질문은 그 이제 마이큐브 스타리그 4강 때 3대1로 아쉽게 졌었는데 하필 1호 경기가 <laughs> 맵이 강민틴이라서 달라틴이라서 아쉽게 박정석이 패배를 했는데
씨, 이거 참. 그 강민팀이 아니었으면은 나는 조금 자신 있었을 것 같아.
아니었으면 네가 갔다.
아, 왜냐면 민이 형이 그 맵에서 특히 잘했어, 특히.
맞아.
잘했어.
박정석 아직까지 11시를 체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들어오죠. 계속 들어옵니다. 본진 입장을 허용한 박정석 선수 자신의 본진 쪽에 싸우면 안 되는데요.
야, 예. 강민 드디어 내가 여기서 준결승에서 박정석 선수한테만 이기면은 결승에서는 우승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GG.
아, 박정석 원리 체제!
그게 정말 나한테는 운이 좋았어. 1호 경기가 딱 기요틴으로 잡힌 게.
음,
그게 아니었으면 나도 좀 어떻게 될지 몰랐던 것 같아. 강민 박정석 한 게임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8강 B조 6경기 기요틴 맵에서 마지막 4다크 드랍 당했을 때의 심정이 어땠는지 궁금하다고요?
어?
한 게임배 때 마지막 맵에서 내가 다크를 갔다니까 너한테.
아, 강민 기습적인 4dark drop, 4dark drop, nexus 1점 nexus 하나 끝내고
이야, 진짜 무섭습니다, 강민. 무서워요.
박정석 표정, 확장기지 4dark에 의해서 날아갔죠.
해야 돼.
GG!
GG.
근데 한 진짜 0.1초 남기고 옵저버가 안 나오고 로보틱스가 터졌어. 그래가지고 그때 사람들이 와 하면서 진 거야.
내가?
네가.
못 맞췄지로.
확장기지 4dark에 의해서 날아갔죠. GG!
GG.
나는 그냥 너를 그 두 번 만났을 때 다크로 이겼다는 기억밖에 없어. 마이큐브랑 한 게임.
커피몬님 슈퍼채팅 2,000원 고맙지.
아, 나 썰렸구나.
외모로 봤을 때는 누가 1등이라고 생각하는지.
아, 이거 뭐.
네가 1등이라고 해도 돼. 네가 나는 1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태경이가 제일 나은 것 같고.
아, 그래?
아, 태경이가 제일 나아.
그래?
태경이가 제일 잘생겼어.
그 김태경이 잘생긴 순위는 1등.
성재 괜찮았고.
아까 그 2등이 누구야? 성재야.
성재, 성재.
아, 나 겸손하게 왜 그러는 거야 또.
아니, 나는, 아니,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나는 생각보다, 여성 팬분들보다 남성 팬들이 더 좋아했던 것 같아.
3등은?
아, 그 3등은 나 되는 것 같아, 나.
개새끼야! 3등 박정석.
3등. 그 다음에 이재훈.
4등. 4등 이재훈.
그리고,
5등.
이거 해야 돼? 여기 있네, 전태규, 박용욱, 강민. <laughs>
아, 내 눈!
야, 씨! 저 5등이 그 저 강민, 박용욱, 전태규 남았는데 얘네도 각자 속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미지, 내가 미지 이럴 거 아니야.
어.
아, 뭐 그러겠죠. 뭐 굳이 의미가 있나 싶어요, 사실. 뭐
아, 동수 형이 꼈어도 동수 형이 상위권이진 않았을 거예요.
Surprise, motherfucker.
공동 5등에 들어갔어요.
제가 보기에.
공동.
박정석님 은퇴하실 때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나요? 물결표.
아, 성과가 좀 안 좋았으니까 당시에 성과가 안 좋아서 이제 은퇴를 결심하게 됐죠.
그때 은퇴 결심 시기가 그 몇 살이었어, 너가?
내가 30이었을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은퇴 결심 시기가?
음.
그렇게 늦었어?
아, 나는 이제 그래도 30까지 30대 게이머 이거 한번 내가 한다 이런 약간 목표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뭐 버틴 거지.
아, 근데
<laughs> 사실상 버텼지.
그 마지막 경기가 기억나? 누구랑 했는지?
마지막 경기는 기억은 안 나고 나한테 진 친구들은 조금 프로 생활을 오래 못했던 것 같아.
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한테 치고 <laughs> 걔를 바로 은퇴한 거야, 그럼?
<laughs> 어,
박정석한테 강민은 어떤 사람인가요?
형이죠 뭐.
네.
뭐 그냥 <laughs>
네. 얘가 운동을 많이 해서 여기가 되게 단단해요. 그냥 나랑 맨날 진호랑, <laughs> 진호도 맨날 얘가 딱딱해.
아 맨날 때렸어.
막 근육이 여기가 있어. 야! 야! 이러면서 자기가 손이
마이 개새끼야!
맞아 맞아 맞아.
아프다고. 뭔 소리야? 옛날에 저희가 막 이렇게 장난치고 그랬을 때 얘가 그때는 운동을 더 많이 했어요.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더 단단했단 말이야.
음.
그럼 자기가 때려봐 때려봐 하면서 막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으면 막 이렇게 치는데.
<clears throat>
앞으로 e스포츠판에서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다 하는 바람?
네, 저는 뭐 특별히 그런 뭐 생각 안 해봤는데 형은 어떻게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어요?
나는 그런 거 생각해 본 적 없고, 나는 그냥 내가 열심히, 내가 이게 재밌으니까 그냥 오랫동안 열심히 재밌게 하고 싶다라는 마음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음, 음.
나는 뭐 어떻게 기억되고 싶다라는 건 생각을 아직은 해본 적이 없어. 근데 너는 해봤을 것 같아.
아니 저는 그냥 항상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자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그 먼 훗날의 일이나 사람들이 저를 생각할 때 평가할 때 뭐 어떻게 평가하든 저는 사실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사실 우리 KTF를 얘기하면 빠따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어요.
수영이 형 되게 편하게 연락하고 뭐 아니 나는 <laughs> 연락도 형한테 안 했는데 갑자기 문자로 정서가 전화했었니 이래.
네.
Surprise, motherfucker.
전화를 안 했는데!
연락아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야, 전화했었냐? <laughs> 야, 그거 새로운 통화 방법이다.
아니 문자로 문자로
아, 문자로. 저희가 이제 뭐 이제 빠따 사건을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근데 그 진우 형, 최진우 형이 제일 많이 맞긴 했어요.
Sparta!
선수들이 다 한 대씩 맞고 진우 형이 88, 아니 38, 아니 38대를 맞았다고 하는데 몇 대 맞았는지 지금 몰랐는데 지금 당사자가 있으니까 얘기를 해줘서 얘기를 해서 38대를 맞으면 말도 안 되지.
80여 음.
엄청나게 많이 맞은 거지. 한 대도 뭐 쉽지 않은데. 근데 갑자기 내가 잘못을 했다. 나도 맞아야 된다고 <laughs> 엎드리는데 길섭이가 제가 때리겠습니다.
변길섭 역시의 변길섭. 진짜 이건 빨간 나라를 보았니?
아, 근데 그 상황이 그때 그 되게 몇몇 사람들 웃음 참고 있었을걸? 아, 그리고 거기서 휘두르는데 상황이 좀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웃겼어요, 진짜.
뚝배기.
맞아.
너도 그렇게 못하잖아.
어, 나도 못해. 아니, 그거는, 아니, 그리고 난 당연히 그런 생각도 했지. 이게 때리면 사실 다 똑같은 사람이 되니까 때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했지.
다음 날부터인가, 야, 거기서 네가 왜 때리냐. <laughs> 그리고 뭐 그런 얘기를 했어, 분명히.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때리라니까 때리는 거지. <laughs> 아니 그래도 그걸 참고 있어야지 거기서 왜 빠따를 드냐.
맞아.
빠따를 들기를. 그런 얘기를 했었어.
음.
되게 괜찮은 빌드가 있대요. 뭐 스린이들도 배울 수 있는 빌드 맞는 거야?
아니, 쓰리니들도 배울 수 있죠.
네, 못 배우고.
아, 사실 나는 한 손으로 해서도 좀 한다는 사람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 빌드 쓰면.
진짜?
음.
얘가 그 학원을 운영했었잖아요. 거기서도 많이 그 알려줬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들한테.